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굥케이입니다.
되돌림을 가격적인 되돌림을 주고 올라가든 그렇지 않고 얘기했던 이 매매 전략상으로 저점 깨지 않으면 추가적인 상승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파동 카운팅적으로 확인했을 때 여기서 가격적인 되돌림을 준다면 이전
잘 올라와줬지만 지금 현재 상단 올라왔는데 횡보하고 있어요. 가격적인 하락을 또 준 것도 아니에요. 지금 여기서도 매매 못했고 밑에서도 매매를 못했다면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매매를 어떻게 진행해야 되고 뭐 숏 타야 되는지 아니면 롱을 또 다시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격적인 하락을 바라보는 데 있어서는 그 욕심이 생기는데 그 욕심에 있어서는 좀 반대로 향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가격적인 하락이 이렇게 내려왔으면 하지만 기간적인 부분을 너무 잘 만들어주고 있어서 이대로 올라갈 가능성도 배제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도 숏은 나쁘진 않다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저 또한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진입했던 포지션과 그 숏을, 롱은 여기서 롱을 진입해 있죠. 요 자리에서 롱을 진입해 있고, 숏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서 진입해 있죠. 평단에서 최근에 제 26일 날 진입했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숏을 홀딩 중에 있어요. 물렸다가 말았다가 물렸다가 말았다가 <laughs> 이걸 반복하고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포지션을 들고 있다. 일단 롱은 계속 유지를 할 거예요. 왜냐면 아직까지 상승할 거라고 본다. 즉 얘가 혹여나 내려오더라도 상승할 거라고 본다 라는 게 제 일단 매매 전략이고 방향성입니다. 최근 방송 보시면 조금 더 이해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왜 숏을 계속 홀딩을 하고 있냐 라고 한다면 최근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Y에 대한 연장 파동으로 보고 있었죠. 여기가 깨지지 않으면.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홀딩을 했던 거고 1.272까지 왔다는 건 앞에 파동이 얼추 마무리될 수 있기 때문에, 즉 이 W 불규칙 expanding 이후에 얼추 왔다. 그렇기 때문에 숏을 진입을 했고, 그 숏 진입하고 나서 당연히 롱에 대한 익절 또한 두 번 걸쳐서 했습니다. 여기서 진입했던 거 최근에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한번 했었고 올라왔을 때 이 자리에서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숏까지 진입한 거다. 그 숏 진입한 게 한 26일 한 8시쯤 진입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입했던 근거는 저는 조금 더 빨리 진입했어요. 왜냐면 이 고점을 한 번 더 넘기는 거 가능해요. 넘기는 거 가능한데 이 소파동 내에 보면 이렇게 하락 divergence가 형성이 되면서 혹여나 이 상승 추세를 깨게 되면 한 번 더 내려와서 상승을 하더라도 한 번 더 내려오면 전체 되돌림을 만들고 상승이든 약하락 이후의 상승이든 공통적으로 먹을 수 있는 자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원래는 여기 윗자리에서 진입하는 게 더 좋은 자리지만 조금 더 욕심내서 여기서 진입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와리가리 하는 것 때문에 익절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최소한 아니면 손절이라도 해야 되는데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죠. 이 진입하고 나서 이 고점을 다시 돌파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손절이 안 나갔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돌파됐다 라고 하면 저는 손절이 나갔을 거예요. 아직까진 살아있다. 롱은 아직 유지하고 있고, 그래서 소파동 내에서는 이러한 파동 카운팅과 이전 Y 파동에 대한 요렇게까지 보고 있었으나 만약에 파동이 마무리됐다면 이렇게 한 번 더 떨어졌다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하고 숏을 진입한 거다. 아직 익절을 하지 않은 상태고 홀딩하고 있다. 그 손절 라인은 최고점으로 손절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을 다시 만약에 돌파된다 라고 하면 요만큼의 손절이 생길 거예요. 그래도 롱을 들고 있으니까 그게 수익으로 더 큰 상승이 만들어지더라도 지금 롱을 들고 있어서 매매하는 데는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은 여기서 숏을 진입해야 되는지 아니면 올라간다고 하면 지금 당장 롱 진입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상승 파동이 얼추 마무리됐다면 이제는 가격 되돌림을 좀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파동 카운팅상 적절해요. 이전 저점과 고점을 마무리 져야지만 연장 파동이 지금 현재 있을 수는 있는데 뭐 한 번 더 올라가는 것도 예상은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저점은 깨지 않았으니까. 여기가 X 파동이고 상승 이후에 가격적인 면으로 되돌린 게 아니라 매수세가 좋았기 때문에 살짝 되돌리고 상승한 거거든요. 그 부분을 확인해 본다면 결국은 이 저점을 깨면 안 돼요. 여기서 매매 전략과 동일합니다. 아직까지 매물대는 이 자리예요. 이 자리를 하방 이탈하지 않아야지 상승이 가능하고 지금 연장 파동에 있어서, 그리고 만약에 깨게 되면 전체 되돌림으로 보고 롱 또 진입하는 자리는 나오긴 합니다. 나오긴 하지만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매매하려면 결국은 완벽한 손절 라인은 이 자리예요. 요만큼 손절 생각하고 지금 롱 타야 돼요. 근데 그거에 대한 익절 라인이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한 번 더 올라오면 하락 divergence가 무조건 걸립니다. 이러한 하락 추세가 있죠. 그리고 이 지금 당장 여기서 올라와요. 이 고점을 넘기긴 하겠으나 이런 라인에서 하다가 걸리면서 하락 추세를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 한번 주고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롱 탔는데 이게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손절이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손익비적으로 따지면 1대1 자리밖에 안 돼요. 손절 이만큼, 최소 익절 라인은 이 추세 라인 언저리에서 부분 익절은 해야 되니까 익절과 손해를 따져보면 1대1 자리예요. 그러면 좋지 않습니다. 원래 손익비 싸움에 있어서는 완전히 나쁘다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저 같으면 매매는 안 해요. 그러니까 손익비가 최소한 1대3은 나와야 돼요. 1대3은 나와야지 내가 뭐 세 번 반복해서 1타라도 마지막에 한 번 맞았을 때 그걸 복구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최소한은 그 정도는 맞춰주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 여기에 손절을 잡기에는 손절 라인이 길기 때문에, 그리고 익절까지에 대한 최소 익절, 그냥 돌파하면 사실 그거 신경 안 써도 돼요. 돌파하면 괜찮은데 혹여나 한 번 더 하다 만들어주고 되돌림 이후에 상승한다면 손절이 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 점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당장 롱 타려면 손절 라인이 여기고, 근데 손절을 조금 짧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상승 추세예요. 이런 상승 추세가 있습니다. OB 라인이라고도 얘기하고 제로 추세선이라고도 얘기하죠. 이게 하방 이탈하기 전에 지금 롱을 한번 받아보는 거 어떻냐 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즉 이 저점 손절이나 추세 손절로 가져가면 손절이 진짜 요만큼이고, 만약에 지키고 상승한다 라고 하면 손익비가 이건 한 1대5는 나와요. 괜찮은 매매 전략이긴 해요. 다만 빠지면 바로 손절이고, 만약에 지금 당장 나는 롱을 들고 싶다, 아니면 그러니까 이런 데서 매매를 못했다, 그러면 요 라인에서 롱을 매매할 수는 있다. 손절 짧고, 다만 손절이 짧은 만큼 익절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추세 라인쯤에서는 익절하는 게 좋겠죠. 손절이 짧은 만큼 익절도 빨리 가져가는 게 맞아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그 욕심 좀 부리면 다시 본절 오거나 손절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올라오면 하다가 걸린다. 가장 좋은 건 사실 한 번 더 내려왔다가 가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지 롱을 조금 더 타기 편하거든요. 롱 타기도 편하고 되돌림 롱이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했을 때에 대한 갭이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건 그냥 깨고 내려와서 되돌림 주고 그리고 다시 상승하는 게 가장 적절합니다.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던 파동이 마무리되고 전체 파동 되돌림 이후에 상승하는 게 가장 완벽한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지금 자리를 지켜준다면 상승이 가능하다. 다만 그 상승에 있어서는 이 하락 추세선에 대한 익절 라인이 생각해야 되고, 바로 돌파하면 조금 더 홀딩할 필요가 있고요. 그러니까 일자로 올라가면 홀딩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세개 파동을 올라가서 상단에서 또 하다가 걸리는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 숏을 조금 더 홀딩하는 거예요. 빠지게 되면 요만큼에 대한 최소한 수익은 생길 수 있다. 즉 상승 파동에 대한 전체 되돌림 피보나치 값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 최소한 이 자리까지는 온다. 382 0.5 자리. 사실 382를 뚫면 0.5618까지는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최소한 제가 들고 있던 숏에 대한 건 이런 라인에서 TP를 가져가면 되겠죠. 익절을 하고 나머지도 올라오면 본절하거나 아니면 풀익절하고 롱을 불타기 하거나 뭐 이런 식의 매매 전략을 좀 세워볼 생각입니다. 숏을 유지하는 이유는 이렇고, 또 반대로는 고점 돌파하면 바로 손절이기 때문에 상승으로 만들어내는 파동이기 때문에 그만큼에 대한 수익성을 좀 가지고 매매에 임하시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롱 매매에 있어서는 여기 한번 지금 당장 손절이 정말 짧거든요. 이런 라인은 손절하더라도 진입해보는 건 나쁘지 않다. 왜냐면 이 정도의 손절 라인을 여러 번 하더라도 한 번 딱 매매하면 다 복구하거든요. 이 정도는. 당연히 뭐 100배 레버리지 이런 거는 사실 도박적인 거고 이거는 하면 안 되는 부분이고 트레이더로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괜찮은 라인이긴 하다. 다만 뚫리면 그냥 손절하고 밑에서 이 상승에 대한 되돌림 라인에서 롱 매매를 할 수 있는 두 번째 라인까지도 있다. 그래서 롱은 두 가지의 롱 매매 전략이 생기고요. 마찬가지로 만약에 숏이다 그러면 상승 추세를 깨는 거 보고 저는 조금 더 홀딩을 할 거고, 숏에 대한 건 일단 이렇게 해서 롱 매매 전략은, 단기적인 롱 매매 전략은 요거 말고는 사실 답이 없어요. 지금 당장 올라가는 거거나 아니면 되돌림 살짝 주고 상승하는 거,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갑자기 저점을 깨는 거예요. 이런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깨더라도 단번에 깨기는 힘들고 반등을 꼭 줄 거예요. 최소한 이런 되돌림들은 줄 겁니다. 그럼 롱 자리에서 요만큼 먹고 다시 본절하고 내려가고, 이러한 공통적인 라인은 꼭 올 겁니다. 부담 없이 또 롱도 탈 수 있는 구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질문 답하고 알트 보도록 할게요.
가려고 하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횡보하다 횡보하면 알트 펌핑하겠지 해서 탔다가 빠지는 형태가 있는데 그거 빠지고 나서 횡보해주는 게 더 좋아요. 알트 탈 때. 왜냐면 요 구간에서 횡보하면 올라가겠냐고 샀어요. 근데 비트 같이 빠지면 요만큼 횡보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방송에서도 더 좋은 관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바.